현재 8도씨인데 굉장히 차갑습니다. 냉장고에서 느끼는 그런 차가움이라서 금방 물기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장착 방법은 클립을 이용해서 이렇게 부착을 하고 작동을 시켜도 되고요. 클립을 제거하고 자성이 있는 스마트폰은 자체 자력을 이렇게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죠? 이 상태로 작동을 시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자성이 없는 스마트폰은 양면 테이프 철판을 부착 후 부착하는 방법도 있고요. 훨씬 단단하게 부착이 됩니다. 이 보호비닐은 스마트폰의 흠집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5분간 스로틀링 테스트한 결과인데요. 상태에서 현재 온도가 40도입니다. 부착 후 테스트를 해보면 현저하게 스로틀링 횟수가 떨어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온도도 36도까지 4도 정도 떨어졌습니다. 현재 온도, 표면 온도는 18도고요. 이번에는 하드코어 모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코어 모드로 했을 때는 수치가 거의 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CPU 온도는 36도로 크게 변화가 없는데요. 하지만 표면 온도는 17도까지 좀 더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